네, 안녕하세요. 쌤파파의 주식이야기입니다. 예, 오늘은 이월 팔일 월요일이고요. 어, 우리가 어제 이제 관심 종목으로 어, 편입시켰던 종목들 복귀 영상과 그리고 또 우리가 내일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 내일의 관심 종목 영상을 묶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종목이 일곱 종목 정도를 우리가 편입을 시켜봤었고요. 어제 음, 오늘 당일 매매했던 종목들을 순서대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종목은 레인보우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는 종목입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 자, 이 종목 우리가 상단선 이만 팔천오십 원, 그리고 또 하단선은 어, 이만 육천삼백오십 원 구간에서 분할 매수할 수 있는 자리를 찾아봤습니다. 자, 이 종목 잠깐 분봉 차트 보시면은 어, 상단선을 그리고 또 하단선을 만들어 봤고요. 그리고 또 기준봉의 종가죠. 기준봉의 종가, 상한가, 상가 위치를 위, 그 상가 위치에서 바로 지지받는 모습들이 보였고, 우리 매수 구간에 들어오지는 않았습니다. 이 종목이요. 뭐 강했던 종목들 다시 한번 내일 투매가 쏟아져 들어온다면은 충분히 이제 반등을 노릴 수 있는 기회를 우리가 또 잡을 수가 있습니다. 한번 지켜봐 보도록 할게요. 다음 종목은 성안이라는 종목입니다. 성안. 자, 이 종목은 우리가 이제 천오십 원 그리고 또 구백팔십오 원 구간에서 분할 매수할 수 있는 자리를 찾아봤고요. 이 종목 역시 이제 상단선, 하단선을 지지와 저항의 근거 하에 우리가 찾아봤습니다. 자, 이 종목도 시가가 높이 뜨죠. 칠 점 육이 퍼센트 시가가 잡히면서 바로 시세가 나와버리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이것도 뭐 이런 자리들 내일 투매를 받을 수 있는 자리입니다. 한번 지켜봐 보도록 할게요. 다음 종목은 코이즈. 예, 이 종목도 우리가 이제 삼천백, 삼천육백십 원 그리고 또 삼천사백오십오 원 구간에서 상단선과 하단선을 만들어 봤고요. 요 역시 우리 구간에 들어오진 않았습니다. 또 뭐 내일 투매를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할게요. 다음 종목은 대동공업. 자, 상단선을 우리가 팔천육백칠십 원 구간에서 분할 매수할 수 있는 자리를 찾아봤고요. 이 종목은 이제 상단선에서 어, 제가 이제 하단선은 그리지 않았습니다. 상단선은, 하단선은 그리지 않았고 바로 상단선만 잡아주셨, 잡아드렸는데, 어, 지지받는 이런 모습들, 그리고 또 종가는 팔천오백오십 원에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런 구간을 또 짧게 수익을 만드신 분들도 계신 반면에 저랑 같이 또 이 종목을, 어, 여기서 매수하고 그리고 또 여기서 종가까지 이렇게 내일로 넘기는 그런 종목을 만들어 봤습니다. 이것도 뭐 내일 한번, 어, 좋은 자리를, 좋은 주가의 방향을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할게요. 다음 종목은 대원미디어, 아, 인터파크죠. 인터파크. 이 종목 수익 크게들 내셨죠? 이 종목이요. 어, 우리가 이제 사천칠백 원 구간, 그리고 또 사천오백 원 구간에서 분할 매수할 수 있는 자리를 찾아봤고요. 뭐 기준봉 위로도 아직 강한 매물대 자리들이 있다. 어, 그죠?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상단선에서 바로 지지받는 모습들이 바로 오전장에 나왔고 바로 큰 시세가 이어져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이 종목을 저는 어디서 매도를 했냐면요. 어, <laughs> 이 정도? 이 정도에서 매도를 했습니다.
이 정도에서 매도를 했는데 항상 이제 뭐 팔고 나니까 <laughs> 뭐 이런 큰 시세가 나와버리는 그런 모습들 뭐 항상 뭐 달고 가죠, 제가. 또 이렇게 해서 이제 인터파크 전일 종가 이전에서 이제 매도를 했는데요. 매도 확정을 하고 큰 시세가 이후에 나와버리는 모습이었습니다. 이 종목 거의 시세를 다 뽑아내셔서 다 이제 드신 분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예, 모두 모두 수익 축하드리고요. 어, 저보고 좀 이렇게 팔지 말라고 <laughs> 좀 말해주십시오. 아무튼 수익 축하드립니다. 다음 종목은 대원미디어. <clears throat> 이 종목 뭐 전 그 상단선을 기준으로 해서 이제 눌림목 구간들이 나왔죠. 장중에. 뭐 종가는 이제 상단선에서 마무리가 됐고요. 어, 만 구백오십 원에서 마무리가 됐고요. 이 종목을 제가 세 번, 한 번 매도, 또, 또 여기서 한 번, 두 번 매도하고 다시 한 번 막판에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두 번에 걸쳐서 이제 수익을 확정했던 종목이었고요. 어, 일 퍼센트, 정확하게 일 퍼센트 수수료 떼고 일 퍼센트 구간에서 이제 수익을 마무리했던 종목이었습니다. 이 종목이요. 대원미디어. 박스권 매매를 했습니다. 박스권 매매를. 뭐 내일 다시 한번 어, 이 종목도 이제 내일로 한번 넘겨봤는데 수익을 한 종목인데 어, 좋은 시세가 나오지 않을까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만 구백오십 원에서 이제 상단선에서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상신전자. 상신전자 이거 오후장에 이제 체결이 됐죠. 오후장에 이거 저는 요 종목은 내려오진 않을 줄 알았어요. 근데 요 종목은 내려오지 않을 줄 알았는데 매수 체결이 되고 이 종목도 이제 종가는 오천삼백팔십 원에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뭐 내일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할게요. 이것도 괜찮죠? 뭐 이런 종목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어, 홀딩한 종목들이 한 세 종목 정도가 돼 있었고요. 수익 확정한 종목이 약 두 종목 정도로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복귀 영상이었고요. 다음 종목은 이제 피비파마, 피비파마. 이 종목은 이제 우리가 내일의 관심 종목 영상 총 한 여섯 종목 정도로 편입을 시켜봤습니다. 편입을 시켜봤는데 어, 여섯 종목 모두 그렇게 썩 좋은 위치의 자리도 아니었고, 어, 그래도 한 뭐 이 정도면은 우리가 충분히 이제 공부 대상으로 올려볼 만하다. 그래서 매, 그 관심 종목으로 편입을 시켜봤습니다. 어, 제가 이제 여섯 종목 중에서 한두 종목 빼고는 어, 사실 이렇게 편입을 안 시키려고 그랬어요. 관심 종목으로. 일단은 한번 넣어봤고요. 어, 비중을 좀 많이 줄여서라도 한번 어, 공부하는 어떤 관점에서 뭐, 어, 뭐, 그 매매를 한번 해보시면서 공부를 한번 해보십시오. 자, 첫 번째 이제 피비파마라는 종목이고요. 상한가 종목입니다. 거래대금은 상당히 많이 나왔어요. 구천백육십억, 구천백육십억으로 이렇게 거래대금이 나왔고요. 이 종목은 어, 그 overhang, 그 overhang이라고 대량 매도 대기 주식, 대량 매도 대기 주식에 대한 이슈를 해소하면서 관심 종목을 편입을 시킨 종목입니다. 어, 피비파마. 자, 상단선을 우리는 삼만 구천삼백오십 원, 신규주죠. 상장한 지 뭐 이틀 차인데 삼만 구천삼백오십 원 그리고 또 하단선을 삼만 육천백 원, 이렇게 상단선과 하단선을 만들어 봤고요. 자, 분봉 차트 잠깐 보시면은 하단선, 하단선은 이제 그 신규 이제 어, 그 이제 상장한 날의 어떤 최고점의 위치를 강한 거래량으로 돌파를 하는 이런 모습들이 나왔고요. 또 상단선 역시 저항 뒤 돌파를 하는 이런 모습들도 어, 거래상, 거래량 상에서도 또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상단선 어, 삼만 구천삼백오십 원, 하단선 삼만 육천백 원 구간에서 분할 매수할 수 있는 자리를 한번 찾아봤어요. 저장할게요. 다음 종목은 한국가구, 한국가구. 자, 어, 이 종목도 코로나십구 관련해서 이제 국내 가구 업계 판매 사상 첫 십조 달성 소식 속 수혜주로 부각이 되었다. 이렇게 이슈가 정리가 됐습니다. 그리고 십칠 점 이칠 퍼센트 등락률의 거래대금은 천오백이십칠억이고요. 상단선을 육천이백십 원, 그리고 하단선을 오천구백팔십 원. 상단선, 하단선 찾아봤습니다. 뭐 그렇게 썩 좋은 종목들이 아닙니다. 분명히 이제 제가 그 피비파마를 말씀드릴 때부터 어, 거래량, 아니야, 거래량이 아니라 <laughs> 어, 비중에 좀 신경을 쓰셔가지고 공부해 보십시오. 자, 육천이백십 원, 그리고 또 오천구백팔십 원 저장하고요. 자, 잠깐 분봉 차트 보자면은, 자, 이제 하단선을 돌파를 하는 이런 거래량, 그죠? 그리고 또 상단선 역시 어떤 저항 뒤 돌파하는 거래량, 또 지지받는 모습들. 뭐 종가는 육천사백오십 원입니다. 어, 이런 상단선과 하단선 어떤 지지와 저항의 어떤 근거 하에 또 우리가 힘을 찾아봤습니다. 자, 또 저장. 다음은 시스웍이라는 종목입니다. 시스웍. 자, 이 종목도 기준봉, 기준봉의 종가에 이제 물리는 이런 강한 매물대 자리들이 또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뭐 썩 그렇게 좋은 기준봉은 아닙니다. 뭐 오늘 관심 종목으로 편입을 시킨 종목들이 거의 뭐 이제 B급 이하로 <laughs> 제가 이제 생각을 해봤고요. 뭐 피비파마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뭐, 뭐 거래대금 많이 동반된 상황이었고, 어, 이런 자리에서 뭐 또 비중을 또 줄여서라도 한번 매매를 한번 해보십시오. 좋은 매수, 좋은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어디까지 봤죠? 어, 어, 한국가구 했고 시스웍이죠. 시스웍. 자, 상단선을 이천육백삼십 원, 또 하단선을 이천오백삼십오 원. 자, 상단선, 하단선. 뭐 기준봉과 물리는 이런 정고점의 자리들이 분명히 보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무겁습니다, 아직. 자, 분봉 차트 잠깐 보시면은 어, 상단선 이런 저항의 자리들, 그죠? 그 저항을 돌파를 하는 강한 거래량의 이런 동반된, 강, 거래량이 동반되는 모습들 꼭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하단선 역시 돌파 후 지지받는 모습들이 꾸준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것도 저장. 다음 종목은 sm Life Design. 자, 이 종목도 어, 이거 예전에 제가 우리가 이제 매매했던 종목이죠. 이천오십 원, 천구백삼십 원. 이때부터 이제 달고 갔으면은 얼마나 좋겠어요. <laughs> 자, 이것도 잠깐 지워버리고, 이 종목은 십사 점 일칠 퍼센트, 거래대금은 육백십사억입니다. 상단선을 이천칠백팔십 원, 그리고 또 하단선을 이천육백육십 원. 자, 상단선과 하단선을 찾아봤고요. 일봉 차트에서도 어, 이런 윗꼬리들 자리 상단선에 물려있죠. 그리고 또 직전 고점의 자리들 하단선과 물리는 이런 자리들, 어떤 일봉상 차트에서도 지지와 저항의 자리들을 또 이렇게 힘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자, 분봉 차트 잠깐 보시면은 하단선의 저항과 저항과 저항을 돌파를 하는 이런 강한 거래량이 실립니다. 돌파 후 지지받고 또 상단선 역시 강한 거래량으로 돌파를 해야만 하는 그런 상황이 나와버리고요. 저장. 자, 이천칠백팔십 원, 이천육백육십 원 상단선, 하단선을 찾아봤습니다. 네, 다음은 한국타이어앤테크놀로지, 한국타이어앤테크놀로지. 자, 이 종목은 아이고, 음, 지난해 사 분기 실적 호조라는 그런 이슈가 정리가 되면서 관심종목으로 편입을 시켜봤고요. 이러한 박스권을 또 갭으로 돌파를 하는, 그죠? 그런 상황이 나와버렸습니다. 삼 점 사사 퍼센트 시가가 당일 최저가죠. 시가가 당일 최저가. 어, 자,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거 좀 카톡이 와가지고. 음, 자, 상단선을 사만 팔천칠백 원, 하단선을 사만 칠천오백 원, 상단선, 하단선을 찾아봤고요. 하단선 이런 직전 고점 윗꼬리들, 이런 자리들이 물리는 이런 자리들도 찾아, 저항의 자리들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선을 돌파를 하는 강한 거래량들, 상단선 역시 저항과 돌파 후 지지받는 모습들 보이죠? 그래서 상단선, 하단선을 찾아봤습니다. 오늘 종목들 그렇게 썩 좋은 종목들을 편입을 못한 것 같아요. 자, 한번 내일 뭐 비중 조절하시면서 어, 설 연휴 직전입니다, 사실. 예, 뭐 아무튼 그런 음, 비중 관리 잘 하셔가지고 어, 설 연휴 직전에 <laughs> 큰 피해 없이 자, 그 매매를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다음 종목은 고려시멘트. 제가 이거 말씀드렸나요? 아, 사만 팔천칠백 원, 사만 칠천오백 원. 고려시멘트 마지막으로. 이 종목도 이제 그 주택 공급 확대 수혜 기대감 속에 이런 모멘텀이 나왔고요. 어, 상단선을 아, 십 점 팔오 퍼센트 등락률의 거래대금은 천칠백팔십억입니다. 상단선을 삼천칠백오 원 할까요? 삼천칠백오 원. 삼천칠백 원. 그리고 하단선을 삼천오백팔십 원. 그리고 삼천칠백 원, 삼천오백팔십 원. 자, 상단선, 하단선을 찾아봤습니다. 분봉 차트 잠깐 보시면은 상단선과 하단선을 어떤 비중 있는 거래량으로 돌파 후 또 직전 저항과 돌파 후 지지받는 모습들이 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상단선 위에서 이렇게 지지받는 모습들이 나오네요. 뭐 내일 뭐 이렇게 눌림이 들어왔을 때, 그죠? 투매가 나오고 어떤 눌림목 과정이 상단선 위에서 나올 때 이런 이격을 두고서요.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또 뭐 반등이라든지 아니면 이 지지받는 구간들이 상단선 위에서 지지받는 그런 저점들이 무너졌을 때 상단선에서 매수를 하자, 아닙니다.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어, 상단선이 상단선에서 지지받을 수 있는 힘이 이미 위에서 적용되고 있는 그런 작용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삼만 칠천 원, 아니 삼천칠백 원, 삼천오백팔십 원 구간에서 분할 매수 자리를 찾아봤습니다. 자, 여기까지 어, 매매 복귀 영상과 그리고 또 내일의 관심 종목 영상, 이렇게 썩 좋은 종목들 아니기에 좀 이렇게 비중 조절 잘 하시면서 공부해 보십시오. 자, 여기까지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